다꾸템 언박싱, 라미, 루카랩, 몰스킨, 오가니코 노트 공개, 오트밀가루 몰스킨 활용법 소개. 5위입니다. LAMY 노트로 생각을 펼쳐봐. 부드러운 촉감과 심플한 디자인이 매력적이야. 블랙 색상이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A5 사이즈라 휴대하기도 좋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루카랩 그리드 노트로 소중한 순간을 기록하세요. 몰스킨처럼 멋스러운 디자인의 실용적인 구성, 6,800원의 행복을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사파이어 블루 몰스킨 노트로 당신의 생각을 펼쳐보세요. 클래식한 디자인과 튼튼한 하드커버가 당신의 소중한 기록을 안전하게 지켜줄 거예요. 2위입니다. 몰스킨 스타일의 오가니코 다이어리 5% 할인으로 9,400원에 만나보세요. A5 사이즈 하드커버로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브라운 색상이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스크랩과 만년 다이어리 기능으로 활용도가 높습니다. 1위입니다. LAMY 노트로 당신의 생각을 펼쳐보세요. 부드러운 커버와 산뜻한 블루 컬러가 매력적입니다. 몰스킨을 찾는 당신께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